차는 뭐 이만하면 된 것 같아요. 차는 뭐 따로 감가 하나도 없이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엄청 좋은데요. 안녕하세요, 김택정 중고차입니다. 오늘은 이제 판매 과정 말고 매입 과정, 이제 저희가 구입하는 과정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 문의 주신 고객님께서는 유튜브, 중고차 사이트, 그리고 블로그 세 가지 중에서 블로그 통해서 연락을 주셨고요. 이제 신차를 뽑아서 한 2년 정도 이제 타고 다니시다가 필요 없게 돼서 판매하시는 거고, 이제 저희가 받아보신 견적 그리고 원하시는 금액 다 여쭙고 최대한 높게 견적을 내어드렸습니다. 그 결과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서 고객님 퇴근하시고 집 도착하시면 8시쯤 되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미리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최대한 감가 없이 매입을 해 볼 거고, 매입하는 과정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네, 고객님 만나뵈러 건물 지하 1층 주차장으로 왔습니다. 남색 계열 벨로스터 차량이고요. 한번 실내외 한번 점검해보고, 근데 뭐 고객님 말씀 주신 것처럼 워낙 상태가 좋아서 크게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구매하실 때는 신차 구매하신 거죠?
그렇죠.
타이어도 다 굉장히 많이 남았고요.
타이어는 한번 앞뒤 교체했고요.
아, 교체하셨어요?
네.
어쩐지 밸런스가 딱 맞네요.
네.
사고는 따로 안 볼게요. 그냥 대충만 보면 될 것 같아요. 워낙 신차급이라.
요거는 제가 바꿨어요.
어떤 거요, 고객님?
뒤에 이 번호판 등하고, 그다음에 예, 그다음에 실내등도 LED로 바꿨어요.
LED로? 아, 예, 그러면 그건 좋죠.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네요. 완전 새 차인데, 선루프도 잘 열리고, 주행거리 3만 킬로. 카메라도 잘 나오고. 크게 볼 데 없을 것 같아요. 시트나 뭐 실내, 내외 다 깨끗해서 본네까지만 보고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문제가 있어도 뭐 신차 보증 같은 거 남아서, 그쵸?
아, 맞아. 유통기한이 남아있어요.
그래서 저희가 따로 감가 안 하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신차급이라 누유 하나도 없고 좋은데요? <laughs> 그 휠기스도
휠베이스 1도 없어요.
진짜 깔끔한데요? 그리고 사진보다 실물이 색깔이 훨씬 이쁜데요?
네. 네, 이게 약간 어두운 색이라서.
네, 완전 그 새파랑색 아니어서.
그래서 아까 파란색이냐고 물어보셔서 대답하기가 좀 애매해요.
네. 요새 신차가 색깔이 너무 많아가지고 차는 뭐 이만하면 된 것 같아요. 차는 뭐 따로 감가 하나도 없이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엄청 좋은데요. 네, 이제 고객님이랑 계약 마치고 저도 이제 퇴근하고 저희 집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또 오늘도 퇴근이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한 10시가 조금 넘었는데요. 이제 오늘 매입한 차 내일 아침에 검사장 가서 뭐 사고는 있는지 이상은 있는지 확인하고, 이상 있으면 당연히 완벽하게 수리해서 상품화 시키도록 하고요. 이제 오늘은 거래가 다 끝났고 내일 아침에 매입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영상 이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날 아침입니다. 이제 어제 매입한 벨로스터 차량 이제 여기 성능장 와서 사고 유무랑 뭐 엔진 미션 누유 있는지 이상 유무 체크했고요. 뭐 크게 이상 없다고 해서 바로 광택집으로 인도한 다음에 이제 깨끗하게 해서 이제 저희 상품으로 내놓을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매입 마무리됐고, 이제 저희 상사 이름으로 등록이 이전이 되면 그 등록증 보내드려서 고객님 보험이랑 남은 할부금 다 이제 다 빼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빨리빨리 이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저희 상사로 등록 이전하러 사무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매입 과정은 간단하게 마무리가 되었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, 이제 중고차 딜러들은 매입을 할 때 뭐 오면은 가격을 많이 깎아내리고 오기 전에 금액은 높게 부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. 뭐 고객님들이 정보를 잘못 알려주시거나 고객님들도 몰랐던 차량의 사고 유무나 혹은 뭐 실제로 봤는데 우리가 팔 때 이제 광택으로 날아가지 않는 기스들 이런 거는 이제 저희도 이제 감가를 하고 상품화를 시켜서 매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추가 감가가 들어가는데, 그런 거 말고 이제 높게 부르고 와서 많이 깎아내린다 그런 경우는 경매 사이트 때문에 그래요. 이제 경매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저희처럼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해가지고 이제 차를 얼마 드린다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고객님이 차 정보를 올리면 딜러들이 여러 명의 딜러들이 견적을 놔요. 그 중에서 가장 높은 견적을 고객님들이 골라서 대화할 수 있는 기회 혹은 차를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딜러들은 실제 매입가보다 굉장히 타이트하게 아니면 좀 높게 측정을 해요. 그래야 1등이 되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고객님들을 만나면 이미 매입할 수 없는 금액으로 측정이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만나면 하나하나 세세한 것까지 꼬투리 잡아서 가격을 일부러 깎아내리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매입한 벨로스터 차량은 뭐 사고도 없고 엄청 깔끔하고 그래서 그냥 진짜 불러드린 금액 그대로 가서 매입하고 오늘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상으로 매입 관련 영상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